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한 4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12시 25분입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18시 25분 상하이 푸동공항 가는 동방항공편, 상해항공이죠. codeshare로 가는데 그건 아직까지 체크인 카운터가 문을 안 열었습니다. 3시부터 오픈한다고 지금 2시 반이니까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 체크인 시작하고 있어요. 부다페스트까지 가는 티켓 두 장 다 받았고요. 한 번에 다 받았습니다. 환승 시간이 한 6시간 정도 되죠. 예, 이게 한 8시쯤 도착하고 여기 탑승 시간이 boarding time이 01시 05분. 잘 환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승객들을 붙이는 스티커를 하나 주네. 이걸로 붙이고 아마 환승하면은 지상근무 직원들이 이 스티커를 보고 빨리 이렇게 안내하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 환승객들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스티커 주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짧은 여름 휴가를 부다페스트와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여름 휴가 겸 해서 짧은 여행이죠. 가려고 하는데 동방항공 타고 갑니다. 사실 좀 부다페스트 바로 가는 거는 직항기가 있겠지만 직항기를 탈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6월 초쯤에 98만원 동방항공, 상하이 경유하는 동방항공을 98만원 주고 티켓을 사뒀습니다. 경유니까 아무래도 경유 항공편이 길어서 거의 한 이틀 정도는 비행기만 타야 되는 그런 일정입니다. 물론 좀 편하게 가려면은 돈 많이 주고 직항편을 타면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비용을 생각 안 할 수도 없죠. 그래서 조금 경유하고 시간이 더 걸리고 좀 불편하더라도 저렴하게 가는 그 여행이 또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서 경유 항공편으로 해서 동유럽 두 나라 좀 다녀오는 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상하이 에어라인입니다. FM codeshare하죠. 대한항공하고 동방항공 codeshare.
상하이 푸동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터미널 1이고 같은 터미널에서 환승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간으로 한 7시 반을 좀 넘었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8시 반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1시 좀 넘어서 트랜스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한 5시간, 뭐 6시간 정도 남아서. 자, 도착했습니다. 트랜스퍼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트랜스퍼 카운터고 전부 셀프 체크인 하는구나. 셀프 서비스 하네. 셀프 트랜스퍼 창구를 나왔습니다. 저 보안 검색하러 가나?
它应该现在还是那个自动模式吧？傻瓜模式。对，傻瓜模式它就是根据你那个光的量啊什么的。
푸동국제공항에 보안 검색까지 마치고 이제 환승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다페스트가 1시 50분이네, 이게. 1시 50분이고, 상하이 항공 869하고 동방항공 8639인데, 상하이 항공이 아마 그 운행하고 MU 8639, 동방항공 8639는 공동운항편인 것 같아요. 사실 아직 지금 게이트는 아직 안 나왔어요. 좀 더 게이트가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좀 게이트가 배정되면 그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7시, 여기 시간 7시 반에 비행기가 탑승구에 갖다 댔고 내린 게 7시 한 40분쯤 내렸는데 환승하는데 한 전체적으로 한 20분 채 안 걸린 것 같아요. 환승이 굉장히 빠르게 됐습니다. 이게 뭐 사람이 그다지 없어서 그런지 환승에 소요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질 않았어요. 지금 시간이 8시 25분입니다. 1시 50분 비행기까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한 5시간 넘게 지금 여기 공항에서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쭉 운동을 계속하면서 다니면서 <laughs> 기내식도 먹고 뭐 이렇게 먹은 게 좀 많아서 운동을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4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넷플릭스 드라마나 보면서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같이 다 부다페스트로 갈 사람들인데 거의 만석 같네요. 거의 완전히 차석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큰 비행기니까 1시 50분 출발인데 지금 1시 20분이고 아마 좀 한 30분, 한 10분 정도 더 있으면 탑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탑승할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섰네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1시간, 1시, 지금 시간이 1시 50분 조금 넘었고요. 이제 탑승 게이트로 갑니다. 네, 상하이 항공 이거 타고 갑니다. 지금 비행기는 들어와 있고, 원래 당초는 16번 게이트였는데 14번 게이트로 가네요. 뭐 수시로 바뀌니까. <laughs> 자, 이제 탑니다. 14번 게이트로 탑니다. Thank you. 으쌰. 으쌰. 탔어.
你好。
Hi. 36. 36. 탔습니다. 12시간 앞으로 잘 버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오프라인 저장해서 보면은 유용해요. 두 번째 기내식입니다. Beef noodle, 소고기 국수 나왔습니다. 소고기 국수.
이제 40분 정도면 도착하고 거의 다 왔네요. 아이고, 12시간 비행, 쉽지 않은 비행이네요. 역시 좀 체력이 뒷받침돼야 이런 여행도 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이제 40분 정도 가면은 부다페스트 리스트 공항인데 지금 착륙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부다페스트에 도착했고요. 이제 비행기에서 막 내렸습니다. 아이고, 되게 12시간 비행, 쉽지 않은 비행이지만 그래도 뭐 기내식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다 맛있었습니다. 이제 Korean passport?
Korean passport this way.
Thank you.
European Union.
이게 Korean passport. <laughs> 아주 좋습니다. 아주 thank you야, thank you. Korean passport. 야, Korean passport는 자동 게이트네. 여기는 EU하고 한국하고 passport는 일로 들어오는데, 지금 중국 사람들, 아까 같은 비행기 탄 사람들은 저기 뭐 꽉 차 있습니다. 지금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예, 굉장히 빠르게 나옵니다. 거의 뭐 10분도 안 걸려서 나왔습니다. <laughs> 참 대단한 국력이다. <laughs> 4번 여기다. <laughs> 야, 이게 아직 하도 빨리 나와서 여기 안 나왔다 아직. 부다페스트 리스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시내로 나갈 예정입니다. 리스트 공항 나왔습니다. 이제 환전도 했고, 그리고 부다페스트 고의 어플에서 3일 티켓을 다 샀습니다. 여기 티켓 사시는 분들 많네요. 여기는 102 버스 티켓이네. 자, 여기서 시내 가는 버스 202 버스 타고 갈 겁니다. 202, 5분, 15분. 그러니까 거의 10분만 한 대씩 오네. 이제 202 버스를 타고 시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95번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리고 깨끗합니다. 화장실, 욕실은 이렇습니다. 수건. 제가 수건이 있냐고 그랬더니, 수건이 두 장 큰 타월 두 개 있고, 화장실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집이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층고가 높으니까 시원하긴 해요. 여기 손 닦는 수건들도 있고, 아마 가족인가 봐요. 이렇게 <laughs> 커피포트가 있고, 여기 냉장고 있습니다. 냉장고, 작은 냉장고 하나 이렇게 돼 있고, 집이 참 깔끔합니다. 그리고 책상에 아이고 <laughs> 각종 이런 여러 가지 부다페스트 관련된 리플릿들, 팜플렛들 이렇게 쭉 모아놓고, 이게 아마 쿠폰 같아요. 이게 좀 각종 쿠폰들, 어디 가면 쓰라는 쿠폰들 있고, 여기 가이드북 있습니다. 가이드북이, 그리고 이렇게 이제 루프로, 이게 뭐라 그러죠? 이제 루프라, 이게 복층으로 해갖고 침대를 이렇게 해놨네요. 복층 침대를 해서 이렇게 해갖고, 에어컨, 이제 저기 가정용 소형 에어컨 달려있고, 집도 밝고 참 시원합니다. 네. 그리고 <laughs> 보세요. 여기 지금 1시 20분인데 시계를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 TV 작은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집이 참 오래된 이런 유럽 오래된 건물의 아파트지만 관리는 참 깨끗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이렇게 이제 그 원룸이나 이런 데, 임대는 아니고 원룸 얻어서 에어비앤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깔끔하게, 이게 지금 굉장히 지금 동유럽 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찌어찌 해갖고 이게 또 한 50만 원 된 것 같아. 사흘간 3박에. 예. 하여튼 깔끔하게 여기 3일 지내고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